어, 오늘은 올 삼월 말 여기 세밭에 신구두릅 묘목이랑 종근을 이천 주가량 식재를 하였습니다. 어, 장마 기간 동안이라 얘들이 잘 크고 있는지 병치레는 하고 있지 않는가 어, 점검차 와봤는데 어, 다행히 묘목도 일 미터 넘게 자라가 있고 종근으로 식재한 묘목들도 지금 칠십, 팔십 센티미터 정도 어, 잘 크고 있네요. 그리고 묘목 종근 잘 크다가 어, 죽는 애들이 좀 생겨 포트모 판매하고 남은 애들을 여기 보식 작업을 하였는데 그 포트모도 지금 어, 잘 크고 있습니다. 장마 끝나고 나서 어, 얘들이 무탈하게 잘 넘어갔는지 이상이 없는지 또 영상 어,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고래 장마 전에 제초 작업을 하였는데 지금 또 상당히 <laughs> 어, 많이 어, 자라고 있어 장마 끝나고 나면 또 제초 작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원래는 신구두릅 어, 묘목, 종근, 포트모를 네 군데 밭에 분산하여 식재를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어, 모든 밭에 다 잘 자라고 있어 어, 다행이고 얘들 전부 다 또 장마 끝나고 나서 영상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한 줄 신구두릅 묘목은 어, 지난 사월 말에 신구두릅 포트모를 어, 주문 주신 분들 택배 받으시면 어, 저는 이런 방법으로 식재를 합니다 하고 영상 올리면서 시범으로 식재한 신구두릅 포트모입니다. 지금 어, 애들이 어, 많이 커서 일 미터도 되는 애들도 있고 어, 지금 현재까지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 어, 장마 때 어, 더뎅이병이나 역병 등 어, 뿌리 썩은병 등 이런 병에 걸리는 어, 경우가 종종 있는데, 혹시 그러한 어, 상태가 생기면 어, 빨리 리도밀 골드나 톱신엠 그리고 살충제 등을 섞어서 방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모두 무탈하게 정말 잘 넘어가기를 바랍니다.